응.
안녕하세요, 박진솔 씨. 여긴 어딘가요?
여기는 칠곡 삼 지구입니다.
와우.
이 책이 <laughs> 아니네.
<laughs> 해좀 기막히다, 진솔아. 좀 심한데?
와우. 리얼 힙합.
<laughs> 야, 이게 힙합이야? 이게 힙합이지.
아, 이거 힙합이지.
이게 힙합이지.
이거 어떻게 하는 거냐면요. 처음에 안 돼가지고 내가 이거를 혼자서 얼마나 연구했는지 알아? 했는데 고정이 안 되는 거야.
응. 응.
좀 잘 돼 이제. 아이셔의 술 맛이 나니까?
아시아 이슬 맛이 난다고?
아니 먹어봐 진짜. 진짜 무, 쓴맛이 난다니까 여기서.
레모네이드 아니야? 어떻게 여기서 그런 맛이 나지?
아, 물이랑 섞여서 이상한 맛이 나. 진짜 술 맛이 나.
우리가 그렸어요. 아, 갈색?
나 찍고 보여줄게.
할 거면 갈색?
아니다 이거. 어.
아, 생각해보니까 두꺼운 걸로 색칠할걸? 얇은 걸로 색칠해가지고. 나 진짜 화장 안 해가지고.
아, 이 새끼 아까부터 개빡치네.
누구야, 안에 잡을게.
지금 찍고 있었어?
응.
매 시험 기간마다 이렇게 했던 것 같아.
그냥 맨날 한, 항상 일주일 전에
어, 항상 야 이번 진짜 역대급으로 하기 싫다 어떡하냐 하면서.
항상 했던 말. 우리 역대급으로 안 했다.
근데 진짜 이번 역대급이야.
근데 이번에 역대급이야. 저, 저번 학교가 더 역대급인 것 같아.
감당 가능해?
아, 말, 아, 뭐했어? 배터리가 지금 저희가 사십사, 지금 사십칠 퍼센트밖에 남지 않았어요.
안 될 것 같은데 이거?
하다 꺼질 수도 있어요.
아, 가져올 걸 충전기.
아, 빡치네. 진솔이가 없는 자신감으로 충전기를 안 가져와가지고. 공부해야지. 니 어디 간다고? 리스?
응, 나 리스.
여기 없는데?
뭐가 없어? 아니 그 도서관 홈페이지, 아 여기서 찾으면 당연히 있거든? <laughs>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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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laughs> 어디, 어디, 어디. 아, 그래, 그래, 그래.
제 일 강. 와, 시험 일, 이 주 전 일 강 시작한다.
시험 이 주 전 일 강 시작합니다. 이거 좀 보고 싶은데 어떻게 볼 수 있지?
아, 선생님.
<laughs> You.
아, 내가 그래서 내가 이 사진을 보, 니네한테 보내줬는데 누가 이렇게 만들었어.
이지랄했지.
누구야 진짜.
몰라. 와, 이거. 나 이거 아직도 집에 놔뒀다?
진짜?
이거. 이건 없고, 이거.
대박. 나 다 버려. 뭐야?
몰라.
오.
다음날 힘들었나 봐.
진소리야, 우리 아예 아이패드 옆으로 <laughs> 치워놓고 뭐 하고 있는 거야?
아니야, 우리 아까 한 시간 동안 열심히 했잖아.
우리 지금 하고 있는 거.
얘들아, 우리, 우리 젊었다.
사진 구경하기.
이상하게.
야, 저기 고, 고급남 있다?
뭐라고? 뭐? 고구마?
아니, 내가 누가, 내가 발음 이상하게 했나?
아니, 고구마, 고구마라는 줄 알았지. 나, 나 군고구마 얘기해가지고.
<laughs> 분명히 고급남이라 얘기했는데 고구마이지.
아니야. 나, 나 아까 진짜 너무 낭창하게. <laughs> 고구마?
아, 어이없어 진짜.
내가 봤을 때 누가 보면 우리 술 먹고 나온 사람들인 줄 알고.
나. 어서 오세요, 라운드입니다.
어서오세요.
오. 근데 거품을 빼야 된다니까.
맞아.
다르잖아. 오, 이번엔 좀 성공할 것 같은데.
어!
오.
오! 나름 괜찮은데?
어.
오!
오, 괜찮은데?
어, 괜찮은데, 괜찮은데? 아, 바빴나? 어, 백삼이야. 백삼 명이 나왔어. 바빴네.
우리 내 갈 때쯤이면 한 백십오?
어, 그럴 것 같아.
예상하네.
자, 오세요.
어서 오세요, 라운드입니다.
라운드입니다. 놔드릴게요. 봉투 오십 원인데 필요하세요? 네. 그럼 오천육백 원 결제 도와드릴게요. 이렇게 되셨어요? 카드 가져가시면 돼요. 입니다. 우리 놀러 갈 때 이렇게 날씨 좋은 거 처음이지 않나?
진짜. 우리 항상 저번에 날씨 좋았는데 우리 포항 가니까 갑자기 먹구름 왔잖아.
맨날 비 왔잖아. 비 오고. 그니까. 역시 가을은 천고마비의 계절. 어, 너무 예쁘다.
예쁘, 진짜 예쁘다 오늘.
약간 경주 오면 주유소나 카페, 뭐 스타벅스 이런 거 다 기와집.
아 그래, 그거 여기 톨게이트도 한옥이잖아.
그니까. 이제 경주긴 한가 봐.
뒤진다!
가보자구!
손 나 충전할 거야.
연이 안 덥냐?
존나 더운데? 니년 때문에. 씨발 햇빛을 다 흡수하는 것 같아. 더워 뒤져.
그 웨이팅 언제 지금 배고픔?
어, 존나.
웨이팅 한 시간 정도 있을 수도 있는데.
있을 수도 있다고? 그럼 다른 데 가자.
이, 있을 거임.
이때. 다 그럴걸?
그럼 딴 데 가자.
다른 데도 거의 다.
지랄 맞네.
근데 거기 먹고 싶으니까 거기 갈 거임.
어.
고.
이미 정했어. 어쩔 수 없어.
근데 막 또 들어갔네.
브이로그 찍고 있어가지고 욕은 좀 자제해주라.
어디에 어디에?
저 김은호 또 브이로그 찍거든.
아니, 그럼 착하게 말할게.
언니 다시 찍으셈.
어.
있는 거 같아.
걸어가자.
어, 우리 주차해놓고 걸어가면 되겠다. 앙, 멀어.
내 발이 너무 뚱뚱하.
귀엽나? 야, 귀엽다, 귀엽다.
귀엽다, 귀엽다.
야, 귀엽다, 귀엽다.
걸을 수 있겠나?
귀엽다.
걸을 수는 있지.
아니 그래?
약간 멋있는 아쿠아 슈즈 신는 느낌?
파티장.
야, 이쁘다, 이쁘다, 이쁘다. 어, 공주 같은, 공주 같은.
이쁨 이쁨? 고마워 고마워.
오늘 룩이랑 아주 잘 어울린다.
근데 맞아, 저, 잘 들고 온다.
고마워.
응. 진다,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잠시만, 잠시만, 잠시만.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근데 역시 항상 이러면 강미가 걸린디.
맨날 하자 사면 걸리잖아. 아이씨.
아니 저번에 울산 가서 바다에 빠지게 했을 때도 갱미가 걸렸는데.
그니까.
안 빠졌나? 근데 그때는 진짜 빠지지 않아? 떠내려 갈 기세.
<laughs>
진짜 동해 바다 어딘가로 갈 기세요. 밟아 밟아.
우리 몇 팀 남았다고?
다섯 팀. 네 팀인가 다섯 팀.
아, 많이 안 남았네.
응, 주차한다고 <laughs> 금방 지나간대.
그니까 주차가 좀 오래 걸렸어.
그 다음에 살짝 좀 바람 불면은 어디 가고.
올리브.
아니 하... 아니 그렇게 지 편의 다 따져서 알바할 거면은 지네 아빠 밑에서 알바를 해야지.
아니 그냥
갈비찜 나오면 다 같이.
그래? 내가 해라.
근데 갈비찜 근데 니 감태 먹어봤어?
니,
아니 처음 봐.
나
나도. 아니 올릴 필요 없이 찍어 놓으라고. 나중에 공유하게.
잘 먹었디? 잘 먹었디?
아, 야, 잠시만, 잠시만. 아, 잠시만. 다시 찍어주라, 제발.
그런 거 아니 전혀 찍으란 소리였는데. <laughs> 니 찍으란 소리는 아니었고.
미안해, 이거 좀 치바 주겠니? <laughs> 그건 안 돼. 근데 진짜 이상 예쁘게 안 나와.
야, 진짜 먹어봐.
내가 한번 먹어볼게.
이거 진짜 짜다.
진짜.
짜지? 짜지?
내가 먹은 부분은 안 짠데?
야, 근데 이게 소금인 거가? 아, 저 표정 봐.
어디 어디 이게 소금이라고?
저 흰색깔 소금 아니야? 짠데? 나 왜 이렇게 짜냐?
와, 개, 내가 먹은 부분은 안 짜.
짜지?
내가 다시 한 없는 머리 다 뽑으려고 씨.
예니의 뿌띠 미용실.
근데 내 머리도 한번 찍어주라. 개같이 된 거. 삼, 얘 해준다고 산발됐죠? 어. 맞죠?
약간 추노 같아.
고마워, 고마워.
당장이라도 칼 들고 가야 될 것 같아.
뚠뚠 두두둔. 추노가 이 노래가 아닌가?
예쁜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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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서 한 번만 찍어줘, 뒤에서.
예쁜데?
야, 거기도 보고 할까? 어때, 어때?
오, 야, 마음에 들어. 나 완전 마음에 들어.
맞지, 맞지? 힘들어.
선생님은 되게 머리숱이 많으시네요.
네, 맞아요. 예쁘게 해주세요, 선생님. 저 이거 빠진 건데요?
이게요?
네.
너무 좋다. 상당히 많으세요. 손으로 이렇게 쓱쓱 영상 보는 거 재밌어, 아무튼. 그래서 가끔 내 술 취한 영상을 한 번씩 봐. 재밌잖아.
그건 재밌는 게 아니라 기가 막히지 않나?
응, 기막히지. 한번 가볼게, 얘들아.
음, 약간 슬슬 이제 해가 지고 있는 것 같아.
어, 그러니까 빨리 핑크색을 가야 일단 많이 찍어. 아, 조금 머리 조금만 더 줬으면 좋겠다. 좀 이따 좀 질걸? 그러니까 사진 찍다 이런 <laughs> 얼굴 눈으로 담는 게 더 예쁘다니까?
맞아. 아, 근데 이렇게 알지? 이렇게 하면 이렇게 되고 이렇게 하면 이렇게 되고. 오.
강미가 찍어서 우리한테 보내줄 거야.
진짜 예뻐. 날씨를 잘 골랐다 오늘.
응.
날을 잘 잡았네.
뭐 처음으로 이렇게 날씨 좋은 거 아니야?
그니까.
근데 우리 이거 진짜 잘 찍었다.
그니까.
엉사 열심히 보여주고 싶어. 엉사.
네, 나 이거 마음에 들어. 이거 내 붙여놔야겠다, 방에.
모여져 있는 거?
어, 방에
어.
이거 네모난가?
붙여놔야겠다. 어, 요거 다 있는 거.
어, 예쁜데.
맞아, 진짜 예쁘다.
예쁘다.
응.